안녕하세요. 축구지식TV입니다. 지난 6월 18일 코로나19 사태로 잠시 중단되었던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가 다시 재개되면서 펼쳐진 빅매치 맨체스터 시티와 아스날의 28라운드 경기. 빅매치라 하기엔 좀 부끄러울 정도로 압도적인 결과가 나왔는데요. 맨시티의 3대0 대승. 이날 경기에서 1실책 1PK 허용 1퇴장을 기록하며 3실점 중 2실점에 관여하면서 최악의 활약을 펼친 선수가 있었습니다. 바로 다비드 루이스인데요. 2019년 여름 이적 시장을 통해 아스날에 합류한 다비드 루이스는 한때 브라질 최고의 수비수로 불렸으나 1987년생 현재 노장 반열에 오른 나이가 되면서 기량이 급격히 저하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날 맨시티와의 경기 외에도 다비드 루이스는 아스날에 합류한 이후 패배의 원흉이 되었던 모습을 여러 차례 보여왔는데요. 과연 다비드 루이스는 아스날의 실점을 얼마나 많이 깎아먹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우 쾌활한 성격의 소유자로 알려진 다비드 루이스는 아스날에 합류하자마자 선수들과 금세 어우러지며 팀 분위기에 녹아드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다비드 루이스 특유의 전진성과 패스 능력은 아스날의 빌드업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되었는데요. 3라운드 리버풀전에 처음으로 모습을 드러낸 다비드 루이스는 기대와는 달리 페널티 박스 안에서 모하메드 살라의 유니폼을 잡아당기며 페널티킥을 허용하는 것은 물론 살라의 주력을 감당하지 못하면서 팀의 3대1 대패를 막지 못했습니다. 다음 4라운드 북런던 더비에서도 마찬가지로 다비드 루이스는 부진했고 5라운드 왓포드와의 경기에서 또다시 PK를 허용하며 아스날 소속으로 출전한 3경기 만에 PK를 두 차례나 허용하는 사고를 치고 마는데요. 과거 첼시 시절에는 160경기에 출전한 동안 PK를 단 3차례밖에 허용하지 않았던 다비드 루이스가 아스날 유니폼을 입자 사고 뭉치로 변해버렸습니다.
최고의 전문가의 노하우 분석 픽을 카톡 오픈 채팅방에서 확인하세요.
이후에는 수비력과 빌드업 능력에서 안정적인 모습을 되찾아가기 시작했고 세트피스 상황에서 몇 차례 득점을 성공하면서 괜찮은 활약을 보였으나 이러한 활약은 그리 길게 가지 못했습니다. 24라운드 첼시전 전반 초반 무스타피의 백패스 미스를 가로챈 타미 에이브라함이 골키퍼 레노를 제치자 다비드 루이스는 에이브라함을 뒤에서 잡아당기며 또다시 페널티킥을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이에 첼시 팬들은 과거 자신들의 팀에서 뛰었던 다비드 루이스가 페널티킥을 선물하자 환호했는데요. 주심은 곧바로 다비드 루이스의 퇴장을 선언했고 아스날은 수적 열세에서 힘든 경기를 치렀으나 2대2 무승부를 거두게 됩니다. 이어서 유로파리그 32강 2차전에서는 아스날이 1차전 스코어 0대1로 앞선 상태에서 경기가 펼쳐졌으나 1대2로 패배하는데 다비드 루이스가 2실점 모두 관여하며 탈락을 면치 못했습니다. 코로나19 사태로 인해 프리미어리그가 중단되면서 축구팬들은 한동안 다비드 루이스의 수비력을 잊고 지냈습니다.
그런데 리그가 재개되자마자 잊고 있던 그의 수비력 문제가 다시 나타나기 시작했는데요. 28라운드 맨시티와의 경기, 아스날은 선발 출전한 센터백 파블로 마리가 전반 24분 만에 부상을 당하며 다비드 루이스를 교체 투입시켰습니다. 그때까지 아스날은 맨시티의 파상 공세를 잘 막아내면서 0대0 균형을 유지하고 있었는데요. 그러나 전반 종료 직전 상대편을 향한 어시스트나 다름없는 깔끔하지 못한 클리어링으로 다비드 루이스는 라힘 스털링에게 공을 헌납하며 선제골을 실점하였고, 이어서 후반 6분 페널티 박스 내에서 리야드 마레즈를 밀치며 PK를 허용하면서 동시에 다이렉트 퇴장을 당하게 됩니다. 다비드 루이스의 투입과 동시에 2실점을 허용한 아스날의 경기력은 매우 무기력해졌고, 후반 종료 직전 필 포든에게 쐐기골을 허용하며 3대0 대패를 당하게 됩니다. 한때 최고의 수비수로 불렸던 다비드 루이스, 아스날 이적 후 급격히 하락한 기량으로 매 경기 팀 패배의 원흉이 되고 있는데요. 현재 노장 반열에 오른 다비드 루이스가 기량을 회복하기란 쉽지 않은 문제일 것 같습니다. 과연 아스날은 다비드 루이스로 인해 생긴 수비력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나갈까요? 여기까지 축구지식TV였습니다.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스포츠 분석, 파워볼 분석계에 국내 최고의 전문가들이 모였다. 매년 스포츠 실시간 파워볼 모든 분야에서 국내 업계 최고를 자랑합니다. 최고의 전문가들이 알려주는 노하우를 바탕으로 하여 가족방에 참여하시면 분석픽을 무료로 알려드립니다. 확실한 수익률을 자부하며 누구나 가족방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을 확인하셔서 오픈 채팅 링크를 클릭해주세요.